오늘은 해서기초. 요즘은 주로 해서 그러면 육조 해서를 많이 씁니다. 한 삼십 년 이전에는 주로 당나라, 예?
원장님 그, 어, 저, 어, 몸 사진은 안 나와도 돼요.
당나라 해서를 많이 했는데, 예?
아니, 글씨 쓰는 것만 나오면 됩니까? 글씨 쓰는 것만 나오면 됩니까? 몸하고, 몸도.
아, 요것만, 요것만. 예, 예, 예.
아, 아, 아.
예, 다시 한번 보면, 요렇게 역입을 해서 필압을 가하고 쭉 가늘어지게 계속 하다가 다시 굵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듭을 짓고, 예, 다시 말씀드리자면 해서는 위진남북조 시대에서 그때는 에, 언제냐면 한나라 서한 동한 이후에 에, 독립왕조가 망하고 수나라 당나라 다시 음, 독립왕조가 들어서기 전까지 혼란스러운 그 시기를 음, 위진남북조 시대, 뭐 육조 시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뒤에 수나라가 통일을 하고 당나라가 오게 되고 하죠. 자, 세력도 똑같은 요령입니다. 하나, 둘, 셋, 필압을 가하고 점점 가늘게 들면서 다시 서서히 굵어지게. 이때 유의할 것은 항상 팔 전체로 가야 됩니다. 한 번 더 볼까요? 여기 장봉 필압에서 이쪽 필압이라고 하는 건 북끝 쪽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엎듯이 쭉 들면서 당기는데 이때 음, 팔이 오지 않고 손목이 오면 그 정리가 덜 됩니다. 자, 그럼 갈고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로 갈고리.
많이 구웠. 춥다고 참 많이 구웠대.
이 갈고리도 무슨 어려운 문자 쓰자면 가로 갈고리는 가로 행자에 갈고리 부자, 세로는 종자에다가 세로 종자에다 갈고리고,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이쪽 갈고리는 빗길 사자 사가지고 사군이 뭐. 그럼 요즘 한자 많이 쓰지도 않고 많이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문자 요즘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그냥 막 갈고리 그러면 됩니다. 그죠? 가로 갈고리, 음, 이건 뭐 창가자 옆으로 빗긴 갈고리 뭐 이렇게 하면 되겠고, 자, 여기서 힘, 그쪽으로 힘을 주면서 쭉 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음. 한 번 더 볼까요? 여기 당봉해서 딱 결합을 해서 이렇게 들면서 다시 놓으면서 이렇게 쭉 들어주면 됩니다. 음. 어, 이리 갈고리 이렇게 하면, 음? 이렇게 하면, 음? 안에 많이, 음? 마, 많이 생겼다고 뭐 무슨 험한군이 뭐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만, 자, 실기는 실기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음, 짧은 비침에 둘, 셋, 파임, 음? 또 치켜 올림, 여기서 쭉 붙이고, <clears throat> 흔히 영자 팔법 그럽니다. 영자, 길영자. 자, 영자 팔법 들어가기 전에 지금까지 나온 것을 가지고 물숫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그쪽으로 바짝 밀면서 동시에 들면서 이렇게 가지면 됩니다. 천천히 하나, 둘 밀면서 쭉 빨리 갈기지 말고요. 하나, 둘 이렇게 여기서는 이렇게 꺾어서 낼 수도 있고. 자, 요 파임 한번 보세요. 지금 요것은 제가 방금 했는 것은 이렇게 꺾어냈습니다. 그죠? 음, 이렇게 꺾어내야 되고, 때로는 이 팔을 벌리면서 이쪽으로 쭉 뽑아줘도 관계없겠다. 그렇죠? 음, 또 때로는 어, 바로 뽑으면서 안 나오면 이렇게 점점 힘을 가해가 밀어도 되겠고. 자, <clears throat> 이건 어떤 것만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중에서 그 상황과 에, 뭐, 음, 형편을 봐가지고 어떤 방법이 좋겠다 싶으면 그, 그 방법을 하면 되는 겁니다. 어느 한 방법은 맞고 두 가지는 엉터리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죠? 다, 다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 사고방식이 안 되는 게 하도 많아가지고, 응? 이것도 안 되고 저거는 저것도 안 되고 내 것만 다 맞고 남의 거는 다 안 되고. 예.
그, 제가 이 쓰는 코너 어떻게 보니까 좀 잘 쓰는 것 같고 어떻게 이렇게 못 쓰는 것 같은데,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반듯하게 원추형으로 된 것은 잘 쓰는 것 같은데, 요 좀 갈겨놓은 요것은 요것들은 좀 잘 못했는 것 같아요. 설명을 하다 보니까 날아갔는데, 자, 그러면 옛날 사람들은 맨 끝을 갖다가 뭐라 그랬냐면 섬이 요렇게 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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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모양새를 쥐서자 꼬리미자 쥐꼬리처럼 해라 그랬다고요. 쥐꼬리 같다는 얘기는 막 이렇게 갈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특히 해서 예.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그 요쯤에서 이렇게 딱 회봉을 했더라면 막 됐는데, 여기서도 다 하고 회봉 이랬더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자, 썼는 거 쭉 한번 밑에 놓고 보겠습니다. 이제 끄지 말고, 예. 예, 예, 한번 보여주고, 전부 다 보여주고.
선생님, 몽골 갔다 오셨어요?
예, 몽골.
<laughs> 모자가 아주 멋있습니다.
음. 음.
회장님, 오늘 처음 배워보고 싶다.
자, 가로, 세로, 어, 가로 비침, 세로 비침, 음, 옆으로 우측 비침, 가로 꺾기에서 어, 세로로 꺾어서 비침, 짧은 비침, 어, 저기 이름들이 다 있습니다만, 짧은 비침은 탁획, 어, 그 다음 긴, 저, 내리꺾기는 책받침, 이것은 음, 파임 혹은 뭐, 음, 책획 그러기도 하고, 치켜 올림, 음, 그 다음 뺏겨 내림, 어, 그 다음 물숫자, 어, 물숫자 밑에 길령자, 물숫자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사무장이 이런 그런 걸 처음 해보니까 자기들 계획을 딱 세워가지고 어, 여 언제까지 열하고 이래야 될 텐데 계획이 섰나 날짜가 확정됐나 상태 한두 번 기대도 안 하고 작품 나오는 거 봐가면서 계획
길령자처럼, 음, 원추형으로. 예.
그 사람이
그리고, 어, 저 섬이 설명을 하, 하다 보니까 또 쥐서 꼬리미.
경험 안 해봤는 모양이다. 제일 빨리
예, 여기까지만요.
그래.
다음 기회에 또, 어, 기본 팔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는 어른들은 오늘 계시고 그래도 십 일 날 집에.
다음 기회에.